안녕하세요. 씨네포커스 록사입니다. 오늘 알쓸영사 시간에는 롱테이크와 plan-séquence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미장센을 선호하는 감독들은 편집의 의존도를 최소화하는 대신 한 장면에 동시다발적인 많은 영상 정보를 보여줌으로써 관객에게 의미를 전달하려고 합니다. 따라서 이런 부류의 감독들은 숏을 쪼개지 않고 한 숏을 길게 찍는 롱테이크 촬영 기법을 즐겨 사용합니다. 롱테이크는 하나의 숏을 일반적인 경우보다 길게 촬영하는 것을 말합니다. 일반적인 상업영화의 경우 하나의 숏 길이를 대개 10초 내외로 끊어 편집으로 이어붙이는 것에 비해 롱테이크로 촬영된 영상은 최소 1분에서 2분 이상 숏의 길이가 편집 없이 길게 진행됩니다. 따라서 롱테이크를 통한 장면은 가능한 흐름을 단절시키지 않고 긴 호흡으로 사실감을 유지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화면 구성과 여백의 조화를 통해 다의적인 이미지를 관객에게 전달하려는 목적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롱테이크는 관객에게 감독이 구사한 미장센의 의미를 분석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제공하기 때문에 보다 능동적으로 관객들 스스로 관찰하고 음미할 수 있는 관람 태도를 유도할 수 있게 됩니다. 쉽게 말해 느긋하게 영상을 즐길 수 있게 해주는 것이죠. 한 장의 사진을 몇 초 동안 보여준 후 사진의 느낌을 말하는 것과 1분 이상을 충분히 보고 느낌을 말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같은 이치입니다. 플랑 세캉스는 롱테이크를 설명할 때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개념인데요. plan-séquence는 미장센처럼 사실 영어가 아닌 프랑스어입니다. Plan은 프랑스어로 숏을 말하고요. séquence는 영어의 시퀀스와 같은 의미입니다. 프랑스어는 plan séquence를 scène d'un film constituée d'un seul et unique plan, 하나 또는 유일한 숏으로 구성된 씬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영어로 plan séquence를 sequence shot 혹은 one scene one shot 이라고도 하지요. 이렇게 plan séquence에서의 한 숏의 길이는 일반적인 숏보다 훨씬 길어서 하나의 숏이 하나의 시퀀스 역할을 하게 됩니다. 긴 장면을 여러 개의 숏으로 나누어 끊지 않고 한 번에 쭉 이어져 영화의 시간과 공간이 중단 없이 연속되는 것이죠. 롱테이크와 플랑 세캉스의 개념을 굳이 구별하자면 롱테이크가 커트되지 않은 단 한 번의 촬영이 평균적인 화면의 길이에 비해 상대적으로 길게 촬영되는 촬영 기법을 뜻하는 용어라면, 플랑 세캉스는 영화의 시공간을 한정짓는 표현 단위 중 하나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롱테이크 촬영 기법은 크게 두 가지 경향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카메라를 삼각대에 고정시킨 채 화면의 구도와 회화성을 강조하는 경우입니다. 한국 영화 중 대표적인 예는 서편제의 약 5분 40초에 달하는 진도아리랑 시퀀스입니다. 아버지 유봉은 아들 동호가 북장단을 제대로 치지 못하는 것에 불같이 화를 냅니다. 딸 송화가 판소리를 열심히 배우는 것에 비해 아들 녀석은 늘 기대에 미치지 못하지요. 설상가상으로 악단과의 불화로 인해 세 가족은 하루아침에 쫓겨나게 됩니다. 이어지는 장면에서 카메라는 청산도의 구불구불한 돌담길을 따라 내려오는 아버지 유봉과 아들 동호, 그리고 딸 송화를 담아냅니다. 인물들이 화면 뒤에서 가운데로 이동하는 순간부터 아버지 혼자 진도 아리랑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아들과 딸은 그저 묵묵히 걷기만 하고 아버지의 가락은 스산한 바람소리와 어우러지기 시작하죠. 그런 아버지가 안쓰러웠는지 딸 송화가 아버지의 가락의 뒤를 이어 구성지게 판소리를 부르고 아버지가 이에 화답합니다. 인물들이 화면 앞으로 접어들 무렵부터 아들 동호가 등에 메고 있던 북을 풀어 가락에 동참하며 이제 이들의 가락은 춤사위와 더불어 완벽하게 함께 어우러집니다. 인물들의 모습이 전경에 위치하자 이제 이들의 얼굴에 피어나는 미소가 보이기 시작하면서 관객은 갈등과 반목으로 점철되었던 이들의 사이가 다시 화목한 가족으로 거듭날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느끼게 됩니다. 이렇게 소리와 영상의 이상적인 조합을 보여준 서편제의 진도 아리랑 시퀀스는 고정된 카메라를 사용하더라도 충분히 화면의 단조로움을 극복할 수 있다는 인상적인 예를 보여줍니다. 그렇다고 롱테이크로 촬영한 영상이 항상 정적이고 느린 느낌만을 주는 건 아닙니다. 카메라가 인물이나 대상을 따라 끊임없이 움직이면서 촬영하는 방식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롱테이크 촬영 기법의 두 번째 경향은 카메라 움직임을 통해 역동성과 리듬감을 중시하고자 할 때 많이 사용됩니다. 첫 번째 롱테이크 경향과 기법상은 같은 것이지만 그것이 지니는 느낌은 확실히 다르게 전달되죠. 빠르게 진행되는 사건과 이를 따라가는 다양한 카메라의 역동적인 움직임이 결합되어 롱테이크 화면이지만 결코 리듬이 늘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커트 없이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장면의 유동성으로 인해 긴장감은 극대화되지요. 오슨 웰스 감독의 악의 손길을 통해 롱테이크 기법이 얼마만큼 역동성과 긴장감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알아보기로 하죠. 특히 약 3분 20초 동안 펼쳐지는 악의 손길의 오프닝 장면은 할리우드 역사상 가장 유려한 카메라 움직임 중 하나로 평가받는 명장면입니다.
영화는 한 남자가 시한폭탄의 타이머를 조작하는 장면을 클로즈업으로 보여주면서 시작합니다. 암살 대상인 건설업자가 다가오는 것을 본 그 남자는 자동차 트렁크에 몰래 시한폭탄을 설치하려 화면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카메라는 남자의 그림자를 쫓는 것처럼 수평으로 완만히 움직입니다. 이 사실을 모르는 건설업자가 자신의 연인과 함께 차를 타고 주차장을 빠져나가는 장면을 신속히 수직으로 상승한 카메라가 잡아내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차의 이동 방향에 따라 크레인도 천천히 아래로 내려오며 교차로에 접어든 차를 포착합니다. 이때부터 관객의 아드레날린은 분비되기 시작하며 화면의 긴장감은 고조되기 시작하죠. 거리를 걸어가는 수사관 부부와 시한폭탄이 장치된 차를 타고 가는 사업가 커플을 시공간의 단절 없이 연속적인 카메라 움직임을 통해 보여준 시도는 관객의 극적 긴장감을 증폭시킨 것과 동시에 인물의 소개와 영화의 시발이 되는 사건을 매우 유기적으로 결합시킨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봉준호 감독의 마더의 오프닝 시퀀스는 롱테이크 기법이 때로는 은유적이며 상징적으로도 훌륭하게 사용될 수 있다는 점을 잘 보여줍니다. 화면 가득 메마른 갈대와 억새풀이 바람에 흔들리는 들판을 배경으로 한 중년 여인이 화면 속으로 천천히 걸어 들어옵니다. 카메라는 이런 그녀를 좌우로 천천히 따라가고 여인이 화면 중앙에 멈추자 함께 고정됩니다. 여인은 타악기와 기타 선율이 어우러진 음악에 맞춰 춤사위라기엔 조금 엉성하게 몸을 흔들기 시작합니다. 여인은 카메라를 정면으로 응시하지만 관객은 그 표정에서 뚜렷한 감정을 읽을 수가 없습니다. 웃는 것 같기도 하고 우는 것 같기도 하고 어딘가 모르게 실성한 사람 마냥 몸을 흐느적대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마더의 오프닝은 살인사건의 용의자가 된 아들과 그 아들의 결백을 증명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엄마의 극단적인 모성이라는 영화의 줄거리를 함축적으로 상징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영화의 엔딩 장면에서 오프닝에 나왔던 같은 음악에 맞춰 여인이 또 한 번 춤을 춘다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들판이 아닌 관광버스 안이라는 점과 혼자가 아닌 동네 아주머니들과 함께 춘다는 점이 이색적입니다. 영화 내내 그토록 강조하던 허벅지 혈자리에 침을 놓은 후 여인은 음악에 맞춰 후경의 노을을 배경으로 버스의 뒷자리에서 앞자리를 향해 흐느적거리며 춤을 추며 나아갑니다. 이번에는 흔들리는 영상으로 인파 속에 정신없이 섞이는 여인을 포착합니다. 이렇게 오프닝과 엔딩에 같은 음악과 춤을 보여주는 이른바 수미 쌍관식 구조는 살인에 대한 기억을 되짚어 가다가 결국 스스로 살인자가 되어 그 모든 기억을 지우려 하는 엄마의 치열한 내적 갈등을 상징적으로 풀어내는 데 일조합니다.
오늘 예시로 든 영화에 대한 보다 자세한 해설과 분석은 미장센 영화 창작 논리의 해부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보다 다양한 예로 롱테이크와 플랑 세캉스의 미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